네, 안녕하세요. 영화 협녀에서 율 역을 맡은 투피엠의 준호입니다. 네, 진한 어, 여운 가득한 영화입니다. 재밌게 봐주시고 입소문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전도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잘 보시고 준호 말씀 얘기대로 <laughs> 입소문 많이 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뽕이 역을 맡은 김고은입니다. 어, 주말인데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재밌게 보시고 어, 보시고 나서 입, <laughs> 입소문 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는 연출을 맡은 박흥식입니다. 이 무협 영화가 좀 생소하실 거예요. 좀, 좀 많이 떠다니고 그러는데 그거를 좀 귀엽게 봐주시면 영화를 좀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요. 많이 소문 많이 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영화 즐겁게 관람하시고 좋은 리뷰 많이 부탁드릴게요. 저희 다 같이 인사하면서 물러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